사자는 토끼 한 마리 사냥할 때도 최선을 다합니다. 제가 차이철이를 어떻게 몰락시킨지 어떻게 깐 거야 이거. 안녕히 가십시오. 너 오늘 날 잡으면 죽어 임마! 가시 있다! 딸기! 엄마 차이철! 일로 와봐! 예! 부장님, 저 잠깐 물만 마시고 금방 따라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빠둥이 여러분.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난번 영상을 보면서 좀 걱정하실 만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멀쩡하기 때문이죠. <laughs> 조금 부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듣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근데 세상이 왜 이렇게 조용하지? 여러분, 군인 브이로그 계속 보신 분들 아실 테지만 제가 실탄도 맞아본 놈입니다. 공포탄이 문제겠습니까? 귀가 이렇게 다친 거 보니까 오늘의 무드가 정해졌습니다. 오늘의 무드는 반고! <laughs> 이상하게 귀가 다치니까 목이 아파.
상훈아!
단결!
눈물은 좀 그쳤어?
눈물 얘기 꺼내지 마시고.
의무실에서 하도 울어가지고 귀보다 성대가 더 다쳤대.
아, 참.
많이 안 다쳤다니까 다행이고, 지철이가 너한테 할 말 있대.
단결. 죄송합니다.
이깟 놈은 왜 데리고 오신 겁니까?
그래도 지철이가 잘못한 거 인정하고 사과한다니까 한번 들어봐줘, 분대장으로서.
다치신 건 유감입니다만 저는 매뉴얼대로 했을 뿐입니다. 그러게 처음부터 안 오셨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철아, 이렇게 여기서 얘기할 게 아니라 행정반에.
부장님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사람이 다쳤으면 괜찮은지를 먼저 물어보는 게 우선이지.
아, 시끄러워.
아, 진짜 너 조용히 하고.
아, 저 속마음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개새끼야! 너 오늘 나가면 죽여! 너 뭐라 그랬어? 너 오늘 나가면 죽어 임마!
선생님, 저 먼저 가겠습니다.
이 새끼 이거
나 지철이 잡으러 갈 테니까 행정반에 올라와줘.
오늘 내가 한번 너 한번 조져줄까? 뭘 봐?
싸우지 말고.
싸운 거 아닙니다.
맞아, 싸운 건 아니지만 푸는 자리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둘을 따로 불렀고, 김지철 이병이 총기를 격발한 건 사실이지?
FM대로 했을 뿐입니다.
거기에 동의하니?
비겁한 동맹입니다. 저는 당시 비무장 상태였습니다. 제네바 협의에 위반되는 내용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전시 상황이죠.
제네바 협의가 전쟁 중에 일어나면 안 되는 일들에 대한 얘기들이야. 너 그것도 하나도 모르지?
너가 먼저 분대장님께 사과드려.
저는 매뉴얼대로 했을 뿐입니다. 뭐 문상훈 이병님 귀가 그렇게 된 것은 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죄송합니다.
매뉴얼대로 행동했을 때가 용인되는 경우는 올바른 결과가 나왔을 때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냉정한 처분 바랍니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긴 한데 대장님이나 중대장님 입장은 김지철 이병이 이등병에도 불구하고 선조치 후 보고를 굉장히 잘했다고 해서 대장 포상 휴가까지 주겠다고 한 상황이야.
아군의 5인 사격으로 제 지금 귀가 이꼬라지가 됐는데 근데 대대장 포상을 준다? 그런 당나라 군대가 어디 있겠습니까? 북한이 박수칠 일입니다.
그렇긴 한데 내가 듣기로는 상훈이 너 그때 뽀글이 끓여 먹다가 총 맞아가지고 포상휴가 받은 적 있다고 들었는데 비슷한 거지.
헐.
이등병이잖아. 이등병이니까 실수할 수도 있고 사실 이등병이지만 분대장이니까 지철이가 사실 뭘 알겠니?
저도 이등병입니다.
너만큼 경계근무를 많이 서봤겠어? 아니면 너처럼 스나이퍼 견장을 한번 달아봤겠어? 아니면 분대장 경장을 달아봤겠어? 임대령이 기분 풀어. 특급 전사잖아. 마음도 이제 특급처럼 써야지. 자, 먼저 손 내밀고 둘이 한번 악수 한번 해. 둘 빨리 손 내밀어. 지철아 뭐해? 빨리 내밀어. 여기 지철이 손 내밀었다. 상훈아 한번 잡아줘. 그렇지. 둘이 잘 화해하고 앞으로 군생활 그래도
간대서면 안 되냐?
이병 김지철.
그래. 군생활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도 있는 거니까 상훈이 너도 너무 괴롭히지 말고.
알겠습니다. 적이 적은 친구라고 비록 아군 5인 사격이나 하는 그런 얼빠진 존재이지만 이런 얼빠진 존재까지 끌고 가는 게 분대장의 숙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기관지도 안 좋은 놈을 데리고 어떻게 전쟁을 나간다고.
둘이 그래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상훈이 너가 좋은 거 많이 알려줘. 분대장으로서. 괜히 히토시 같은 이상한 거 알려주지 말고.
히토시 이상한 거 아닙니다.
히토시 이상한 거 아닙니다!
그러면 나는 먼저 중대장님실 올라가서 보고 드리고 올 테니까 화해 의미로 둘이 같이 밥 먹으러 가. 알겠지? 연결.
마츠모토,
히토시?
마루야마.
겐지.
감명 깊게 본 소설책이 하나 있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내 청춘의 여주인공 칸나는 엔지대장.
내 청춘의 여주인공 칸나는 엔지대장.
그럼 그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인물은? 하나, 둘, 셋. 칸나 타츠히코.
칸나 타츠히코.
좋아하는 밴드는 따로 있겠지. 하나, 둘, 셋. 라르캉시엘.
라르캉시엘.
그거는 나도 충분히 예상했었어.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건지. 라르캉시엘에서 제일 좋아하는 멤버는? 하나, 둘, 셋.
드럼의 유키히로.
드럼의 유키히로.
뭐 그래, 첫 번째까지는 운명의 연속이었을 수도 있겠지. 하지만 두 번째 멤버부터가 난 진짜라고 생각해. 만약에 두 번째 멤버까지 갔다면 우리는 쿄다이다. 그럼 들어가 볼까? 날크랑시에서 두 번째로 좋아하는 멤버는 하나 둘 셋. 베이스 기타의
베이스 기타의 대체야.
형아 해봐.
그래도 됩니까?
안 될 건 또 뭐야?
형.
그래, 어디서 뭐하다 이제 왔어? 널 위해 준비했다. 이것까지 맞춘다면 너한테 아주 큰 보상이 있을 거야. 토키와 카나테 오모이와 아후레루. 야 임마 탈철! 일로 와봐!
형! 형 많이 아팠지?
괜찮아 임마! 형 안 아파!
형!
아 조심해! 자 일로 와봐. 보이지? 여기가 개구멍이거든? 여기 짱 박히면 아무도 몰라. 야 이게 바로 훈련이지. 뭐가 훈련이냐?
와.
앉아봐. 잡아야지! 가시 있다! 아우, 아 이거 너무 아프다. 너랑 똑 닮은 애가 하나 있었어.
응.
그봐 최재혁이라고.
어.
지금은 뭐 다시 볼 수 없게 됐지만 송강호 옆에 봉준호가 있었어.
응.
봉준호 옆에 누가 있었는지 알아?
몰라.
송강호지 임마. 아, 힘든 일 있으면 형한테 얘기해라 이 말이야. 새끼 이거. 너 내가 봉준호랑 먹은 거 봤지?
봤어, 봤어.
아주 찹찹찹 스테이크로 처먹었다 처먹었어 내가. 하, 어쨌든 너 아주 군생활 풀렸다 풀렸어. 아 여러분, 제가 여기서 영혼의 단짝을 만날 줄이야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 탈철이 잘 봐주십시오. 내 사랑 내가 챙깁니다. <laughs> 탈철! 야호 해봐 야호! 야호!
뭐하냐? 뭐하냐고.
아니, 어? 수영이 형 왔어?
왜 말 놓냐?
어? 아니 말출 갔다 오면은 짬 푸는 거 아니었어?
내가 놓으라 그랬어? 존댓말 해야지.
이번 문상훈 알겠습니다. 김선 선배님 말출 잘 갔다 오셨습니까?
얘 누구야? 후임이야?
이병 김지철.
신병이야. 아, 신병입니다.
아, 어떡하냐 너 처음부터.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김선 선배님. 김선 선배님 말출 가 계신 동안 저 여기 분대장도 달았습니다. 김선 선배님 이제 분대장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참 안타깝게 됐습니다. Rest in peace.
아, 나 간다.
이병 조심하십시오. 단! 결.
뭐 했냐?
이병 문상훈 경례했습니다. 경례했는데 제가 여기 지금
간다.
안녕히 가십시오. 아주 찹찹 찹스테이크랑 케첩 발랐죠?
형 근데 저 사람 누구야?
있어, 폐급. 그 사람 원래 저 정도는 아니었는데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마탱에 가버렸어.
아우.
근데 차대령은 연애전선 이상무?
형은?
나는 그냥 뭐 so far so good.
아, 나는 사실 좀 어려운 게 많아. 보고 싶다고 하는데 못 보니까 그 힘들지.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겠어. 분대장이 카택을 한번 불러줄게. 그 지역이 어디야?
아니야.
그러면은 일단 기차 타고 이 근처까지만 오라고 한 다음에 기차역에서 내가 카택을 불러줄게.
응. 응.
그러면은 여기 앞에 미리내 다방으로 오라 그래.
진짜? 그래도 돼?
내가 분대장의 권한으로 사나이 갑바가 있지!
진짜 고마워.
아까 내가 여기 알려준 개구멍 있지?
응.
그쪽으로 가서 기다리고 있어.
응.
내가 별단으로 시간 좀 끌고 있을 테니까 정문 전까지 와. 알았지?
응.
자, 빨리 가.
형만 믿을게.
응.
진짜 고마워.
조심히 가 임마.
어, 고마워.
요 맛에 분대장이랍니다. 분대원이 행복하면 저도 행복합니다. 참 이런 인격으로 분대장 하긴 아깝단 말이야. 최소 사령관 정도는 해야 되는데. 만만은 외인부대다. 문상훈 입장에 별이 빛나는 단결. 오늘도 나른한 봄날씨가 찾아오는 부대 내에서 구슬땀, 비지땀을 흘리고 계시는 모든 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간밤에 있었던 양측 간의 군 전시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지 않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전입온 지 얼마 되지 않은 햇병아리 같은 신병이 아군을 오인사격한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공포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문상훈 이병 실탄까지 맞아본 놈입니다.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어쨌든 지난밤의 소동을 한마디로 설명드리는 노래를 한 곡 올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탄, 공포탄, 바주카, 이 문상훈 이병을 막지 못합니다. 문상훈 이병을 막을 수 있는 건 단 한 사람, 바로 떠난 그녀. 공포탄도 이기지 못하는 문상훈 이병을 울린 그녀에게 바칩니다. 독한 소주잔만이 날 위해 두 눈 톡 감고 입 맞추던 내 입술, 해로운 담배 한 개피만 축해본다. 바람아 불어라.
상훈아! 상훈아! 상훈아, 음악 꺼봐. 상훈아, 너 김지철 못 봤어?
차이차이 말씀이십니까?
어, 지철이 너랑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 아, 진짜 큰일 났네.
어떤 일이십니까?
탈영한 거 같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진짜 못 들었다는 거지? 이거 진짜지? 장난치면 안 돼. 예, 단결 통신보안 하사 유현주입니다. 상훈이도 못 봤답니다. 지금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예.
실제 상황, 실제 상황, 오대기 비상, 오대기 비상, 전병력 단독 군장으로 연병장으로 집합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이상.
상훈아, 너도 빨리 군대원들 모아가지고 준비하고 수색작전 벌여야 될 것 같다. 수혁이 혹시 어딘지 봤니? 수혁아! 김수혁!
여러분, 저는 이제 토끼몰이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토끼는 절대 산토끼가 될 수 없습니다. 전우 여러분 모두 토끼몰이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단결!
상훈아, 바로 따라붙어. 일단 장난치면 안 돼.
병 문상훈 알겠습니다.
부장님, 저 잠깐 물러 마시고 금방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차이철이를 좋아하는 걸로 느끼셨습니까? 하늘 아래 두 태양이 떠있을 수는 없습니다. 사자는 토끼 한 마리 사냥할 때도 최선을 다합니다. 제가 차이철이를 어떻게 몰락시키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저를 용서하소서. 차이철 이 개자식, 나를 우습게 봤다 이거지. 너는 별이 빛난 단계를 부르면 안 됐어. 저는 분대장 달았을 때부터 공포탄 같은 거 쏠 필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The Dragon Slayer is back! 좌상탄 15발 이상무 탄알집 결합. 미리내 다방으로 나선다. 주여, 저를 용서하소서. 차이철 개자식 벌집 만들어준다.